아, 좋다. 이렇게 나온 거 정말 오랜만인데.
어?
사실 나 요즘 참 막막한 기분에 젖을 때가 많았거든. 아이작 뉴턴 말처럼 진리의 드넓은 바다 해변가에서 내가 조개 껍데기를 줍는 어린아이 같다는 생각이 가끔 들어서.
어? 입만 열었다면 뭔 소리야 도대체. 조개 껍데기 주러 가자는 건 뭐야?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세계를 파괴해야 한다.
아, 뭔 소리야 도대체. 한국말 하는 거 맞아? 아이씨.
그 신의 이름은 아프락삭스다.
아, 뭔 소리야 도대체. 변비약이야?
데미안에서 이 대목을 읽었을 땐 정말 충격이었는데. 너도 데미안 읽었지?
뭐. 나 화장실 좀.
어디 갔다 와?
어, 책 좀 사오느라고. 어, 준이네? 준이야.
오빠 식구들 양평에 놀러 간다고. 덕분에 나는 우리 준이 얼굴 실컷 보고. 오늘 쉬는 날인데 잘 됐지 뭐.
아, 그렇구나.
왜?
어, 아니야. <laughs>
야, 근데 우리 아들 얼굴 점점 더 잘생겨지지 않냐?
어, 야, 정말 잘생겼다. <laughs> 야, 나 옷 좀 갈아입고. 아, 도착하면 전화 한댔는데 아직 안 갔나? 여보세요, 이 선생님!
삼촌 아니고 저거든요?
누구야? 어머, 윤호구나. 웬일이야?
물어볼 게 좀 있어서요.
어, 윤호가 나한테 질문을 다 하고. 뭔데?
있잖아요. 그 깔페 그런 게 뭐예요?
까에페? 까에페, 뭐 그 멍석 같은 건가?
아니, 그게 아니고 뭐 막 자유롭게 뭐 한다 뭐 그런 것 같던데? 뭐 깔페 뒤에 응? 뭐 이런 거 들어가는 것 같고.
응? 아, 혹시 까르페 디엠?
네! 그거. 그게 무슨 뜻이에요?
어, 라틴어인데 쉽게 말하자면 현재를 즐겨라 뭐 그런 뜻이야.
그리고요. 그 막 껍질 깨고 그건 뭐예요? 뭐 아프락 어쩌고 그런 건?
어? 아프락사스?
그거. 그거 무슨 뜻이에요?
어, 쉽게 말하자면 선과 악을 동시에 지닌 신 정도?
신?
신발은 아니죠? 하늘에 있는 신이죠? 아, 선생님 고마워요.
여보세요? 뭐야? 나한테 퀴즈 낸 건가?
자, 다음. 자, 엄마. 왜 물 퍼낼 때 쓰는 거 있잖아.
양동이.
아니, 양동이 말고 물 뜨는 거 저기. 아, 이렇게 머리에도 쓸 수 있고 왜 요렇게 생긴 거. 세 글자.
바가지.
오케이, 정답. 자, 다음은 자, 여름에 우리가
끝, 시간 끝났어요.
뭐야?
아이씨, 뭐야.
얘는 해보지.
겨우 세 문제가 말이야, 세 문제가. 다음 팀 누구야?
엄마랑 삼촌.
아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해야.
제가 먼저 설명할게요.
그러시든지요.
저만 잘 따라오세요. 그러면 확실하게 될 테니까.
과연 그럴까요?
예, 과연 그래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시작!
물을 따라 마시는 용기예요. 앞코가 길쭉하게 생겼죠. 술을 데워 먹는 도구라는 어원을 생각하면 되는데.
좀 간단하게 설명하시지. 설명 참 어렵네.
설명이 어려워요? 설명을 코로 들으시나? 어원을 생각하시라니까요. 술을 데워 먹는 도구.
몰라요. 통과.
야, 이거 그것도 모르냐. 되게 못한다 이거.
설명 참.
설명을 제대로 했는데 설명을 들을 때 코를 사용하시지 마시고 귀를 사용하시라니까. 참. 이건 쉬운 건데 서방님한테 어떨까 모르겠네.
뭔데요? 내보세요.
악기예요. 드링 딩. 뭐예요?
뭐지? 가야금?
<laughs> 이게 가야금으로 보여요? 드링 딩. 이게?
예, 가야금으로 보여요. 아니 뭐 필인가? 몸동작으로는 당최 뭐 알아볼 수가 없네.
벌써 노안이 오셨나?
쟤는 말짱한데요? 통과. 다음.
설명을 해보나 마나 소용없는 짓인데.
이거 넌센스 퀴즈로 밥은 밥인데 못 먹는 밥 하면 이건데 이거 아시려나?
밥은 밥인데 못 먹는 밥? 쉰밥?
쉰밥? <laughs> 넌센스라는데 참.
<laughs> 난 넌센스 몰라요. 설명을 정확히 해주셔야죠.
관두죠.
아, 그리고 간다요. 통과. 다음.
저녁에 어딜 가야 돼서 영화는 못 보겠다. 영화는 다음에 보자. 그리고 그거 말이야. 카르페 디움? 그리고 아프락삭스. 그거 나도 제일 좋아해.
그래?
그래. 그럼 다음에 또 연락할게.
잠깐만.
어?
너한테 할 말 있는데.
어? 아, 또 무슨 어려운 말을 하려고.
오늘 너랑 다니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 난 말이야, 미안해. 이성 교제란 걸 상대방에 대한 배려보단 오로지 늘 내 자아 성숙을 위한 일종의 의례라고만 생각해왔거든. 이기적이지?
아, 뭔 소리야 도대체. 아, 머리에 쥐나겠다 진짜.
그래서 사실 일과성의 만남만 되풀이해왔어. 너랑도 그래야 될 것 같아. 내 마음 이해할 수 있지?
어? 어. 뭔 소리야 도대체.
회자 정리라 그랬잖아. 괜찮지?
어?
오늘 즐거웠어.
아이씨, 뭐라는 거야? 그래서 좋다는 거야 뭐야? 뭐 즐거웠다 그랬으니까 좋다는 거겠지? 아, 근데 뭔 말야 좋다 그럴게. 한국말 하는 거 맞아? 짱나 진짜.
이야, 이거 돈 꽤 많이 모였는데.
얼만데?
에? 12만 원. 다 쟤들이 낸 거야. 야, 니들 돈 이렇게 많이 잃었는데 괜찮아? 어?
그래, 이거 저 노래방 가고 내일 점심 사 먹어도 아주 많이 남겠는데?
어때? 많이 할 기회 좀 줄까?
네?
예?
아, 윷놀이 한 판 어떠냐? 아까 저기 윷 보이던데.
아, 윷놀이.
좋다, 윷놀이.
까치팀 윷놀이 할 거야?
원하신다면.
원하신다면.
그래, 야, 그럼 우리 윷놀이 한번 하자. 담요 가지고.
좋아, 좋아, 좋아. 야, 유판 가져와.
야, 이럴 줄 알았으면 돈 좀 많이 뽑아올 걸. 또 잃고 싶으시겠죠, 물론.
<laughs> 그건 삼촌 생각이시겠죠. 전 늘 이기고 싶은 사람이에요.
아, 그럼 잘 좀 아시죠? 에? 밥은 밥인데 못 먹는 밥이 신밥이라면서 이기고 싶다니 참. 아.
<laughs> 이게 가야금이라고 하는 분도 있는데요, 뭐.
담요, 다 일로 들어와.
자, 자.
뭐다! 뭐! 준아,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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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라짜. 아이, 거리네. 아이, 진짜.
어떡할까? 준아, 업어?
아니, 안전하게, 안전하게 일단 하나만, 일단 안전하게 하나만.
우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엄마 차례야. 던지세요.
자, 저도 뭐 나갑니다. 뭐.
오바는.
야! 어머, 서방님 괜찮으세요?
어머, 얘 너 괜찮니?
야, 괜찮냐?
거참 요란하게 던진다 싶더니만 아이고 그렇게 오바를 하셔야겠어요?
아, 미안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그래.
야, 도야, 도.
도야.
걸 이상 나와야 돼요. 걸 이상. 잘 던지세요.
걸.
어, 걸 나왔어요.
야, 걸 나왔다 진짜.
그거 오버한다고 잘 되는 거 아니라니까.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니네는 그걸 야, 업을 거야?
업어요. 아니, 그냥 가요. 왜 업어요?
업어서 같이 움직이는 게 좋죠.
아, 바로 뒤에 얘네들 말 있잖아요. 잡히는데.
2등이나 3등이나 소용없어요. 하려면 1등 해야지.
후회하실 텐데.
후회 안 합니다.
오케이. 서방님 말이니까 업으시려면 업으세요.
우린 그럼 개 나오면 잡는 거지.
야, 니네 개 나오면
개 나와라, 개 나와라.
개 나왔네. 개 잡혔다.
내가 분명히 후회할 거라 그랬는데 내 말 안 들으시더니 좋으시네요, 꼴이.
야, 그걸 어떻게 잡냐?
1등 못할 거면 소용없다니까.
에이구, 돈 좀 찾아로 유판 벌렸더니 더 나오게 생겼구만 보아하니. 에이구.
야, 빨리 돌려. 니네 잡았으니까 계속. 자, 자 이번에.
오케이.
오. 도다.
엄마. 왔어요.
아까리 운전하고 온 거야?
또 들어가.
자, 뭐 나와라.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그거 가져와라.
자, 갑니다.
야, 그걸 잡으면 어떡해?
반칙, 반칙.
야, 어? 이거 뭐 됐네?
백도 나와, 백도.
백도, 백도, 백도. 왜 그래?
다시 던져, 이거 틀렸어.
어디로 던져,
이거. 이 찬 던져, 이거.
야, 좀 들어와봐봐.
아, 왜? 한참 하는데.
야, 김민주 얘한테 한번 전화해봐라.
뭐? 내가 왜?
아, 좀 전에 헤어지고 전화를 했는데 내 전화 계속 안 받아. 왜 안 받는지 모르겠거든?
왜 네 전화를 안 받아?
아, 그러니까 말이야. 왜 안 받는지 네가 좀 물어봐봐.
네 전화 안 받으면 내 전화도 안 받겠지.
안 받아? 아, 핸드폰 두고 어디 갔나?
어, 여보세요? 아, 안녕, 나 이민호인데. 어? 아니, 내 동생이 나한테 전화했는데 전화 통화가 안 된다 그래서. 내 동생 바꿔줄게. 어? 어, 그래? 어. 아니, 알았어, 그래. 열심히 해. 어, 안녕.
뭐야, 왜 끊어? 왜 나 안 바꿔줘?
뭐냐? 너랑 헤어지기로 했다며.
뭐?
너랑 헤어지기로 했다는데? 너 뭐 들은 거냐?
무슨 소리야, 씨. 언제 나한테 그랬어? 와, 웃기는 기집애네. 지 혼자 다 결정하고. 와, 이거 완전 똥맨 아니야, 이거. 차려면 내가 차야지, 왜 지가. 아, 씨.
너한테 분명히 얘기했다는데?
얘기해, 뭘 얘기해?
해자 정리라 그랬다는데? 너 설마 회자 정리 무슨 뜻인지 몰라?
알아! 그걸 내가 왜 몰라, 씨!
왜 나한테 성질이야?
해자 정리라 그랬잖아. 괜찮지?
어? 아, 됐다. 아, 아니야. 그래도 걱정하지 마, 엄마. 내가 다음번에 내가 얘네 잡으면 우리가 1등이야. 우리가 1등.
안 될걸요. 우리 거의 났는데.
야, 그 다음 누구야?
삼촌.
삼촌.
건너뛰세요. 우린 해봤자 그냥 뭐.
아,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그게 어딨어. 자,
형수님이 하실래요?
빨리 해.
성의껏.
어? 뭐다?
뭐다?
야, 얘가 웬일이냐 100년 만에 생전 못하더니.
참나 희한하네. 야, 대충 던져도 뭐네. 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 이제 뭐 나왔으니까 너 한 번 더 해야지.
근데 조금 늦었어요. 지금 뭐 할 거면 아까 좀 하시지.
참나 백도가 특기신 분이 두 점까지 하시네.
야, 빨리. 어? 두 모네?
두 모네?
참나 이거 뭐야?
뭐야 너희들 업을 거냐? 구멍?
그래.
업으면 되겠네.
응,
그래봤자 너무 늦었는데.
그래 뭐 업어봤자 뭐 어차피.
뭐 하고 난 다음에 위험한데 이거.
위험한데.
이거 큰일 났네.
뭐가 뭐 그렇게 맨날 나오냐?
그래, 쉬운 거 아니야. 자, 보자. 어, 세모다.
세모다.
야, 얘 미쳤나 봐, 얘.
미쳤어, 양자가 왜 이래?
참나, 이거.
정말.
오케이. 도만 한번 어머니 팀 잡는다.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어떻게 잡아? 안 돼, 안 돼. 도가 그거 나오냐?
안 돼, 절대 안 돼.
도 안 돼, 도 안 돼, 도 안 돼. 야, 차라리 유신. 아이고.
도!
아, 진짜.
오케이. 어머니가 잡고.
아,
이제 걸만 하면 저것도 잡아. 걸, 걸, 걸.
아, 안, 설마 걸면 안 될 거야.
걸만 하면 되지.
야, 안 돼, 안 돼.
걸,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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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오케이, 다 잡았어.
말도 안 돼.
이제 뭐 모나 윤만 하면 되죠?
야, 안 돼, 안 돼. 야, 모나 안 돼.
도도 다 찾을 수 있어. 모나윤, 모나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환상의 커플인데요? 와, 보기 좋으세요. 그대로 한 방만 더 찍을게요.
아, 왜 안 나와, 씨. 뭐야, 없잖아, 그런 거. 해자가 아닌가? 아, 뭐야, 이거. 아.
아, 씨, 무슨 뜻이야 도대체.
아, 저 MT 사진 갖다 놨는데요.
아.
창공을 향해 달려 하이킥 하이킥 자인이고 거침없이 하이킥 하이킥 뜨거운 저 태양 아래 세상 젊은 날들 높이 날기 위해 여기에 왔어.